2024년도 가장 인기 많고 평점이 좋은 상품만 소개합니다. 소중한 시간 베스트 픽업이 도와드릴게요. 1위부터 5위까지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잠솔솔 경추베개는 가격도 합리적이고 수면 개선 효과가 뛰어난 제품입니다. 목과 어깨 통증 완화에 도움을 주며 편안한 수면을 제공합니다. 많은 긍정적인 후기가 증명합니다. 4위입니다. KORELAN 경추베개는 낮은 높이와 우수한 복원력 덕분에 편안한 수면을 제공해요. 통기성이 좋아 땀이 차지 않고 다양한 수면 자세를 지원해 목 건강에 효과적이에요. 적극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리브맘 프리미엄 3D 메모리폼 베개는 인체공학적 설계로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목과 어깨 부담을 줄여주고 통기성이 좋은 커버로 위생적이며 합리적인 가격으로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BTS 정국이 사용한 경추베개는 일자목 증후군에 효과적입니다. 편안한 디자인과 천연 충전재로 수면의 질을 높여줍니다. 건강한 수면을 원한다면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코멧 홈 메모리폼 경추베개는 목과 어깨에 편안함을 제공하며 뛰어난 가성비와 세련된 디자인으로 매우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숙면을 원하시는 분들께 적극 추천합니다.